구독 누르셨습니까?
여기 지붕 없었는데 지붕 생겼네?
그런 거 보면 그냥 슛, 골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 돼. 어, 미친! 내 밑에 올라온다.
여기로 오면 막아줄게. 빨리 총 먹어.
안 올라와? 총 먹었습니다. 네. 피 좀 채우고. 얘도 왜 이렇게 잘해? 불편하네.
요즘 아들이 말이야.
요즘 놈들은 말이야 아주 그냥 술 마시고 배그만 아주 그냥.
아주 아주 잘한다 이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수류탄?
형, 걔 그거 할락한다. 2층 올라가는 거.
오케이, 먼저. <laughs>
한 명 더 있어.
합 잘 맞는 거 보소. 왼쪽에 있다. 아닌가? 왼쪽.
중간. 나이스.
두 파티인 것 같은데?
아, 형님 여전하십니다.
아이 뭐 블루만 하겠어.
아직 죽지 않으셨습니다.
어?
아유, 아닙니다. 저는 뭐 그냥 여전히 한 명 더 있다.
이제 나는 뭐 퇴물이지 퇴물.
나오발년 소리 납니다, 형님. 그러십니까? 형님 아직 현역이죠, 형님.
이제 배그는 블루 거지.
아유, 요즘은 듣기로는 그 폐지 안 줍고 에미사 줍는다는 소리 있던데 사실입니까, 형님? 라는 소리 들었는데
<laughs>
열심히 모아가지고 그 조회수 만든다고 그거 나중에.
그럼 난 이제 그런 걸로라도 이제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아야지. 어?
아, 형님, 아유 아직 괜찮은데 왜 굳이 그런 길로 셉니까, 형님?
여기 열렸다. 일로. 그러면 이쪽으로 문 열렸으니까 삥 돌아서 다시 2층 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발소리 나는데? 자꾸 나오발년 소리 나.
저 2층 다리 위
어디에요? 진짜 아프네. 지금 왼쪽으로 갔어요.
내려올라한다.
제가 바뀌어 보겠습니다. 형님이 그쪽으로 오른쪽 가십시오. 제가 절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내 앞에 눈 마주쳤거든? 얘 불탈 거야 아마.
아마.
수류탄 하나 더.
아닌데? 한 명이 더 있는데?
요 안에 있어, 안에 있어. 데미지 입었어. 올라와, 지금이야. Nice combination.
한 명이 더 있구나.
Good, good.
혹시 구상 같은 거 있으면 저에게 존나 바랍니다.
구상 여기. 진통제 여기. 나랑 아이 컨택 하고 있었어요.
붕대 5개로 쇼부 본다.
Good, good. 아, 역시 배그는 블루랑 해야 게임이 솔솔 풀리는구만.
아닙니다, 형님. 저는 그저 고기 방패밖에 안 했는걸요.
요즘 블루 주가가 말이야 그렇게 핫하다고 아주 뭐 위명이 어마어마해요.
아유, 그거 다 그 헤드 형님께서 저를 양학하지 말라고 가르치신 덕분에
<laughs> 빅헤드님이 김블루 키웠냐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우리 같이 그냥 같이 열심히 게임 한 거지.
아유, 맞습니다. 다 키웠지, 다 키웠지, 다 키웠지. 햇 형이 배틀그라운드 그 못하는 애 데리고 막 블루야 베린이 때는 밀배랑 학교만 가면은 다 해결할 수 있어.
똥
그걸 막 그렇게 해놓고 따라갔더니 갑자기 포친키로 꺾어버리고 말없이 내려서 그랬던 형입니다.
그렇게 키워야 크게 크는 강하게 크는 법이야.
아휴, 죽는 줄 알았습니다, 형님.
그래서 어떻게 됐어?
미끄러져.
이제 뭐 1대3, 1대4 무서워? 안 무섭잖아, 그지?
아, 그런 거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아, 그게 다 이게 큰 그림이다 말이야.
아, 그런 또 엄청난 말씀도 귀담아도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일단 맞아보면 무서움이란 게 없어진다 이 말이야.
역시 무대로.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이후로 대회에서도 긴장을 안 합니다, 형님. 신났습니다.
매도 먼저 맞는 것이 좋다고. 그지?
역시 예흔가 헤드 제자를 키울 줄 아는 스승이 잘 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것만 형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laughs> 나는 말이야,
제가 다 가르쳤는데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요.
형은 성공의 길이 다 보이는데 굳이 뭐 돌아가지고 막 힘든 길로 가는.
성공하려면 배그만 해야 되잖아.
예. <laughs> 아닙니다, 형님.
<laughs> 싫어! 싫다고, 싫어. <laughs> 토 나와, 질려, 물려, 미친.
형님.
어떻게 배그만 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밥만 먹고 살아.
아이, 그런 게 아니죠.
라면도 먹고 스테이크도 썰고 돈까스도 한 번씩 먹어야지.
예, 그쵸, 그쵸. 맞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아이, 편집 스타일만 어떻게 사뿐히 그거 배그만 하면 나 재미없어요.
배그만 먹고 살아.
가끔씩 한 번씩 골프도 하고 항아리도 하고 그런 거 해야 돼. 끈기의 숲 같은 것도 하고 그래야 살맛 나지 않겠습니까?
아휴, 벌써 답답하다.
메이플도 하고 이어스도 하고.
아, 뭐가 답답하십니까? 그냥 하면 되지.
아, 근데 나는 어떻게 하면 될지는 사실 알거든? 알 것 같아.
알죠, 형.
근데 아는데, 아, 못하겠어. 아는데 못하겠어. 일단
아, 형님 말한 거 듣고 아, 이 형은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다라는 거는 이미 두어 달 전에 알아챘습니다.
편집부터가 약간 뻘짓이랑 나랑 스타일이 그쪽이 아니야. 약간 흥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아,
우리 약간 음지에서 흡습하게 곰팡이내 맞고 막 이렇게 수분에 막 흥분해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린 어울리는 것 같아. 막 이렇게 막 곰팡이네 아 숨쉬기 좋아 막 이러면서 습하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사는 게 좀 어울리는 사람들인.
차 뭐죠, 형님? 뒤에?
어?
내려. 이걸 그냥 내려버리네. 형.
나 소리 쏘고 있었어. 머리 사라졌다, 머리 사라졌다, 약 먹는다.
예. 왜 그러셨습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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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무서웠겠다. 괜찮아?
아닙니다. 다 형님이 잘하셔서 저 친구도 겁에 떨었던 것입니다.
다친 데는 없지? 너 왜 이래 오늘 징그럽게? 너 어디서 나 디스했어?
아니요? <laughs> 형은 너무 날 잘 알아. 이거
오케이. 나?
산 위인데요? 아, 보인다. 125도 중턱에 나무 그 보여요, 형님?
아, 보여, 보여, 보여.
나무.
차 옆에서.
진짜
한 대, 두 대.
헐, 핵이다. 빅헤드 핵이다.
근데 쟤 차 타고 뺄 것 같은데? 우리 거 차 깨서.
빼는데요?
역시. 쏘자. 한 대만 맞추자. 한 대 더. 한 대만 더 맞으면 끝난다.
더럽게 한 대가 안 맞는데요?
이런 게 있었구나.
내려가지고.
아, 뭐 하고 있던 거야?
예.
빨리 가자. 아! 마슬, 마슬!
예. 맞습니다. 끝.
마슬, 마슬! 소리 좀 꺼놔야겠다. 아, 이 자식 기분 나쁘게 하네. 아, 선망치고 도망가는 놈들이 제일 나쁜 놈이야, 그치? 먼저 때리고 먼저 우는 놈이 제일 나쁜 놈이야, 그거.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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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주 필승이라니.
에이, 나쁜 놈들.
제가 당장 목을 따서 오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운전해. <laughs>
위치도 모르는데
운전해. 아, 몰라? 모르면 알아와야지.
언제부터 형이
운전해.
예. 여기 어디쯤입니까?
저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입니다. 50도. 제가 양각을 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놈의 차다. 빨간색 차. 찾았습니다.
지금 바위 뒤에 있어.
그놈입니다.
바위 뒤에 있음.
두 명인데?
아, 2명. 그새 친구가 늘었네? 너 쏘는 거야? 지금 쏘는 거?
멋있죠? 예, 저 쏘는 건데요. 내 앞인데요.
카고팔도 있네. 조심해야겠다.
내 앞에. 제 섬광 맞았어요. 하나 기절.
오케이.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형님 복수했습니다, 우리가. 그 녀석을.
좋아. 근데 확실해? <laughs> 왠지 M1 놈들한테 시비 건 느낌인데.
확실합니다. 아까 그 빨간색 지프인 거. 아, 전혀 아닙니다.
아씨.
내가 확인했습니다.
약간 그냥 화풀이한 거 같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처음 보는 애들한테.
그렇게 쓰레기가 아닙니다.
아까 그냥 혼자였는데 내 기억에.
두 놈이 그 놈인 걸 확인했습니다.
아, 그래?
예, 예.
아, 뭐 블루가 뭐 그렇다면 뭐 그런 거겠지 뭐.
근데 그냥 구상 먹으면 되지 굳이 궁다이를. 7탄 있는 애가 없네.
7탄 뭐 쓰는데?
7탄 178밖에 없는데 AK. 이렇게나 많이 주시다니.
야, 그거 내 집 18발 남았다.
뭘요?
이거 아등바등 모아서 준 거야.
어?
하하.
아유 형님 별로 필요 없는데. 아까 그 녀석인 걸 확인할 수 있는 여기 지프가 있으면 이 지프에 피가 달아 있다면 그 녀석이 확실합니다.
<laughs>
딱 타보는 순간 압니다.
이 색깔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 피가
달아있다, 달아있다, 달아있다.
달아 있어. 그 녀석이.
맞아, 이거 맞아. 이 차 맞다. 얘 맞다, 얘 맞다.
그 녀석입니다.
확실하네. 아, 역시 김블루 일처리 확실해.
확실하네, 확실하네. 아, 확실히 봤습니다.
흠잡을 것이 없어. 멋져, 멋있어.
Good good. 나쁜 놈들. 근데 분명히 한 명 카구팔이었는데 바꿨나봐.
카고팔 내가 바꿨어. 내가 들었어.
아, good good. 한국에선 왜 안 흥할까요, 그게?
1인칭 힘들었어, 힘들었어. 불편했어.
어지러워서 그런가?
아.
유난히 다른 게임보다 1인칭 이 게임이 조금 더 어지러운 이유가 뭘까?
시점이 낮아. 다른 게임들은 그러니까 머리 위에 캠이 달렸거든 보통.
어.
근데 이 게임은 진짜 머리에 캠이 달려있어. <laughs> 눈 아래 달려있어. 좀 특이하게 돼 있어 다른 게임들. 으아!
도착했습니다, 형님.
은신술인가? 굉장해.
예. 우린 들키지 않습니다.
야, 총구 삐져나왔다. 야, 총 바꿔들어라. 오케이, 오케이. 야, 너도 총구 삐져나왔어. 바꿔, 바꿔. 바꿔들어.
그거 내 총 아닌데요?
아니야, 저거 뭐야, 저 살색 니거 아니야? 소음기 달린 거 맞잖아. <laughs>
자, 이제 안 보이죠?
여봐, 빨간색이 나오잖아.
빨간색 겁나 이쁘네.
아유, 약간 좀 민망하다 약간. 돌고래가 뒤집어지면은 아유, 야, 이렇던데.
1인칭 다
어? 이거 내 거 아닌가? 이 발이 내 발이 아닌가? 나 분명 신발 뺐는데. 뭐지?
저거 내 발인가?
네 발이야? 너 신발 빼봐.
뺐어. 어, 내 발이네?
어, 네 발이네? 내 발은 어딨어 그러면?
형 발이 없나 봐.
뭐지?
어, 뭐야, 나 이 발 갈아 심었어.
너보다 앞에 내가 앉아있잖아, 그치? 아, 뒤에 앉아있나? 어?
이렇게 하면 너무 튀지 않습니까? 약간 할리우드 그 로드 같아. 할리우드 가면 발바닥 바닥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
펄키부츠.
옷 신발 신어야겠다.
바뀌었다? 개꿀? 가자. 어, 뭐야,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바뀌었다고?
이쪽이었어.
뭐가 바뀌었는데요?
신발이 둘이.
아, 신발 바꾼 거야.
포친키.
그 신발이 징달려서 좀 더 이쁘게.
포친키가 아니라 저 뭐야, 이름이 뭐지 여기?
택 하죠, 형님. 아이,
페카도. 그래. 제일 높은 건물, 제일 높은 건물.
맨날 이상한 게임 하더니.
제노권, 제노권, 제노권 옥상.
아, 저거 어떻게 몇 미터지?
아, 너무 높았어. 한 400?
형은 맨날 유튜브 각만 노려서 그 되겠어요, 형님? 네, 근데 4배율이라서 못해.
저부터 잡자. 근처에 있는 거. 여기서 왼쪽 산에서 요 집 쪽을 쏘던데.
음. 어? 원이 왼쪽입니다. 여기 있으면 좋은 점은 개들이 올 것입니다.
오.
안 좋은 점은 이 집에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집? 집 넘어서? 집.
집 넘어? 집 넘어 언더? 아니면 앞에 사람. 아이, 막타 뺏겼네. 이 사람. 오, 우와, 이걸 맞아, 형?
<laughs> 야, 이거를 맞춰지 이걸 맞아는 뭐냐? <laughs>
<laughs> 아니, 꽤나 왜요?
너네 낯선 애 어딨지? 우리 뭐 타고 왔나?
꽤 멀지 않는데.
아, 타고 온 거 엎었지?
아니요?
가자, 가자.
예.
내려가자.
아니요, 엎은 적 없는데.
어, 여기 아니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반대네? 요 집에서 기다리면 한 2, 3킬쯤 노려볼만 할 것 같기도.
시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기다리면.
내, 예, 힐, 시체 하나 더 어디?
그거 두 개 모여있어.
그래서
그거 바닥에.
하나밖에 없는데?
사람 보인다. 0점 조절. 띠리띠리리리 띠리리리 150, 200.
멋있게, 멋있게.
한 대.
위치, 위치 형님.
150도, 150도.
150도.
300하고 살짝 아래.
집? 아, 체크. 차 소리. 난 차부터. 7탄 조금.
머리 한 대. 멈췄어.
진짜 들어가야 돼, 이제.
또 내렸다.
아, 저 뭐야, 그것 때문에.
어휴, 저 졌다. 야, 고맙습니다.
너 어디 있어? 밖에 있어?
저 밖인데, 근데 빨리 죽습니다, 형님. 오실 거면 조금
오, 오, 오. 플루야!
고마워요, 형님.
내 피 봐.
그 페카도, 아니 페카도 미라도 타고 온 애는 마지막에 잡은 애 미라도 애 아닌데.
오른쪽에 오늘 직사였어. 이제 컨테이너만 남았어. 컨테이너. 저 컨테이너 싸운다 지들끼리.
저기 245.
내가 머리 좀 바꿔올게. 들어가서.
조금만 앞으로 가면은 요즘 요까지만 가면은 능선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하.
어허, 됐다. 더 갈 필요도 없다. 요 앞까지? 욕심 부려서?
요까지는 저거까지는 가볼까?
여기까지. 더 가면은 더 가도 되긴 하는데 굳이 갈 필요는 없고요.
굳이 갈 필요는 없지.
네. 한 번 더 있습니다. 사운드 나왔었거든요.
0점 내리고. 저 잡을까?
어디?
165도 보여? 저거?
보이는데, 아, 집에 들어가는데요?
몇 배율이야? 6배율?
나 6배율. <laughs> 뭐 대충 감으로 멈춰있는 애는 쏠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 누가 멈춰서 쏘나? 내 앞에 발소리.
잡았어. 와, 내 피 봐. 와, damn it. Wow.
오, 형 머리 맞았어. 머리 구멍 났어요.
Fuck.
아니, 형이 엄청 쉽게 이겼을 줄 알았는데. 아, 뛰어나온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170도, 형 170도, 165도.
봐봐.
쏜다?
한 대,
안 돼, 안 돼.
두 대, 세 대, 네 대.
맞춘 거, 뭐야? 맞았어. 걔한테 맞은 거 아니야. 빼.
걔한테 맞은 거 맞아. 그 왼쪽에 사람 있어. 두 명 뭉쳐있어 지금. 나오는 거만 쏠게. 숨어있다가.
나는 걱정되는 게 이 능선이야.
나왔다.
어디 있습니까, 걔?
뛰고 있어. 뛰다 다시 들어갔어. 나이스!
한 대. 근데 안 죽는데요? 삼갑인가 본데? 삼뚝이었어, 일단.
우리가 쏘던 애야 다른 애야. 뭐, 저 뭐야?
뭐야, 찢었다.
안전지대에서 총질하, 바깥에서 총질하네? 얘네가 이거 잡은 건가? 맞다 맞다 맞다. 바깥에 있는 애들 얘네 팀 쏴줬어 방금.
어딨어?
아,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치.
150도 저거 돌 뒤에 우리가 쏘던 거.
아,
뛴다 뛴다 뛴다.
걔는
쟤네 에미사 뛴다. 에미사 뛴다.
제 아,
와, 이게 안 맞네?
이게 안 맞아.
와, 이게 왜 안 맞아? 프라이팬인가?
맞았다.
나도.
어?
가자.
형.
스나 빼, 스나 빼, 스나 빼.
우리 왜
스나 느려, 스나 느려. 왼쪽은?
그냥
왼쪽에 사람 65도. 무시하자. 65도 무시하자 일단.
에반데? 음.
이 정도 잡으면 일단 당장은 버틸 듯?
<laughs> 저 능선 위에 있을걸.
그치?
능선 위로 올라갈 걸. 우리 쏜 거 아니죠?
낯선 거야, 낯선. 50도 방향 큰 돌 뒤에.
우리
근데 걔네가 아니라 이 오른쪽 애들 중요해.
예.
연막 있어? 연막 한 개 있거든?
아, 저 두 개 있거든요.
촥 뿌리고 능선 위로 뛰어야겠다. 근데 오른쪽 애들 먼저 뛰고 우리 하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둘 다 컷.
아이고. 그럼 저 위 둘이 반해요?
그렇지.
그러면은 뿌려볼까요? 아니면 좀 이따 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나한다 쟤. 너가 뿌려봐 먼저.
잡뚝입니까?
아니, 이쪽이야, 이쪽이야. 머리 한 대면 돼.
헛? 정면으로 하나? 나이스.
가자!
아, 형. 너무 잘해.
아니지, 아니지. 이거 다 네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내가 딜 타이밍을 캐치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수류탄 3개 있거든? 아, 섬광 좋구요.
네.
블루 수류탄 잡았다.
네?
너가 수류탄 잡았어 마지막에.
예, 맞아요.
살리자마자. 몇 킬?
제가 6 킬.
합 17kill. 잘했다. 야, 미라마 치고 많이 잡았다.
아.